25년도 1월 3일입니다. 새해 첫 거래일이 좀 지나고 한 3일 정도 됐는데요. 자, 업비트 기준으로 에이다 코인을 한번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부터 해가지고 전일부터 좀 강하게 좀 반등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이 다시 좀 활성화가 되는 분위기가 좀 연출이 되고 있는데, 자, 어쨌든 간에 에이다코인 업비트 기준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이제 60일 이동평균선이 중요하다라는 점을 굉장히 이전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강조드렸었죠. 추세 라인이 살아있다. 그래서 사실 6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받고 튕겨 오를 때마다는 계속해서 매수 타점이었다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여기서부터 11월 트럼프 당선 이후부터 해서 쭉 올라갔었잖아요. 그 상황에서 조정 파동이 어느 정도 대부분 전개됐었습니다. 지금 거의 한 3주 가까이 조정 파동이 전개됐고 다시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데, 자, 에이다코인 같은 경우는 이전에 정고점 영역이 대략적으로 한 2,000원 근방으로 좀 추산되는데요. 2,000원까지는 목표 가격을 두고 좀 열어두자는 범위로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 구간에서 아마 바로 이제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약간의 조금 눌림을 주면서, 눌림 파동을 주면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오파동 상승이 나오는지 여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아마 지금 구간에서도 매수 접근이 가능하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좀 빠질 가능성도 좀 대비해서 약간의 좀 눌림 빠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300원에서 1,350원 정도, 이 정도가 아마 눌리면은 매수 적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번 적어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전에 정고점을 뚫어버리는 가격 라인이죠. 2,000원 선 돌파 여부를 좀 보자. 만약에 넘어갔을 때는 이제 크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게 부분이 있기 때문에 2,000원 선에서 어떤 식으로든 크게 쭉 뻗어서 올라갈지 이 부분만 좀 체크 포인트를 좀 가지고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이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외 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에서 관점 분석 또는 질문과 소통하실 분들은요, 해당 영상 댓글 아래에 무료 커뮤니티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접속하셔서 무료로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한 저녁 보내시길 바라고요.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